한번 끌려 들어가면 살아나올 수 없는 소련의 악명 높았던 수용소 굴라그에 대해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세계에서 가장 악명이 높은 수용소 굴라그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세계 모든 나라에는 범죄자를 사회로부터 격리하는 감옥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소련이나 북한과 같은 사회에는 단순히 감옥이 아닌 다른 시설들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정치범 수용소나 노동교화소로 불리는 독특한 것들이죠. 소련에서는 이들을 통칭하여 굴라그라고 부릅니다. 굴라그는 기본적으로 감옥보다 더 잔혹하게 수용인들을 처벌하는 무시무시한 기관이고 차라리 사형이 더 관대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악랄한 인권 침해가 일어나는 장소입니다. 운이 좋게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 태어난 평범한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제도인 만큼 이를 이해하려면 일단 러시아의 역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러시아는 철권 통치와 폭력이 대물림되는 비극의 연속이었습니다. 러시아 제국 시절부터 국민들은 지독한 수탈에 시달렸고 예카테리나 이 세가 권력을 잡은 이후부터는 대대적인 영토 확장이 시작되며 끊임없는 분쟁에 시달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귀족들에게 지나치게 권력이 쏠리며 민생이 더욱 피폐해지는 결과가 초래됐고 궁극적으로는 공산주의가 싹트는 계기가 마련되기도 했죠. 극단적인 사회에서는 극단적인 사상이 싹트는 법이니 말입니다. 당연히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 농민들 사이에서 반체제 반란이 일어나는 경우가 잦았는데요. 그래서 러시아 제국은 반란 주동자를 붙잡아 강제 추방과 강제 노동형이라는 벌을 주었습니다. 경범죄를 저지른 이들은 따로 감옥에 보내졌지만 정치적인 혼란을 야기하거나 왕권에 도전한다면 사회로부터 격리해 반란의 싹을 잘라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런 처벌이 이루어졌던 장소는 대부분 시베리아를 포함한 러시아의 극동지방이었습니다. 이런 곳은 식량도 부족하고 교통수단도 낙후되어 반체제 운동이나 국가 반란을 도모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으니 위치 그 자체가 엄청난 감옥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 제국 시절 정치활동을 하다 탄압받았던 무수한 사람 중에는 상상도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 번 들어보셨을 사람이죠. 바로 이오시프 스탈린입니다. 어릴 적부터 반항아 기질이 다분했던 스탈린은 학교를 자퇴하고 전전하던 중 우연히 러시아 볼셰비키 조직의 지도자였던 블라디미르 레닌의 글을 접하게 됩니다. 이미 반체제 사상에 매료되어 있었던 스탈린에게 레닌의 글귀는 곧 성경과도 같았고 곧바로 그가 이끄는 볼셰비키 당에 합류하였죠. 특유의 반골 기질과 과격한 성격을 가진 스탈린은 강도질을 일삼으며 수금한 돈을 볼셰비키에 가져다 바치는 자금 조달책을 맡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강도질뿐만 아니라 납치와 파업 선동까지 일삼으며 엄청난 역량을 보여주는데요. 스탈린은 말 그대로 천직을 찾은 것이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악명이 높아지고 꼬리가 길어지니 러시아 제국 내부에서도 스탈린의 존재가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스탈린은 일 급 수배자로 지명되며 수차례나 체포되어 시베리아로 추방당했는데요. 하지만 어릴 적부터 범죄를 밥 먹듯이 일삼으며 언변이 우수하고 행동력이 재빨랐던 스탈린은 추방당할 때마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죽하면 그의 정적이었던 트로츠키가 스탈린은 사실 러시아 정부의 스파이가 되어서 감시하기 위해 일부러 잡혀오는 것이 아니냐고 의심했을 정도였죠. 물론 마지막으로 붙잡혔을 때는 시베리아에서 무려 사 년을 썩어야 했지만 러시아 혁명 이후 러시아 제국이 전복되어 다시 한번 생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스탈린은 적백내전과 치열한 정치 싸움을 거쳐 천구백이십이 년 소련 공산당의 서기장으로 임명되는 데 성공하면서 스펙타클한 인생을 보내곤 했죠. 이때부터 러시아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도 한 번 정도는 들어본 그 악명 높은 사건, 대숙청이 시작됩니다. 바로 스탈린이 자기 말을 잘 듣지 않는 수많은 사람을 제거해 나가던 시기였죠. 공포통치를 시행하여 감히 그 누구도 자신의 권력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손을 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스탈린의 대숙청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이때까지 정치활동을 하며 시베리아에 여러 번 유배된 경험이 있었던 스탈린은 그 누구보다도 유배지의 처참함을 잘 이해하고 있었기에 누구보다도 더한 지옥을 만들 수 있는 인물이었죠. 그렇게 숙청과 함께 그와 적대적 관계에 있던 이들이 하나둘 소리소문 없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암살당하거나 정치범 수용소나 노동교화소로 불리는 일명 굴라그로 보내진 것이었죠. 원래부터 악명이 높았던 굴라그였지만 스탈린 시절부터는 소련의 억압 정치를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공포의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럼 뭐가 어떻게 달랐길래 과거의 굴라그는 지옥도 아닌 것처럼 보였을까요? 스탈린은 굴라그를 단순한 오지로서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시베리아에 아무것도 없으니 뭐라도 만들라며 일을 시킨 것이죠. 한마디로 강제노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시베리아를 개척하라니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따로 없었는데요. 거기에 과거의 스탈린 자신처럼 수용소에서 탈출하는 인원들을 막기 위해 관리 인력을 대거 확충하고 담장과 철조망까지 마련해 놓았죠. 그렇게 굴라그는 죽을 확률이 살 확률보다 압도적으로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시베리아 유배는 대부분 정치범을 대상으로 했지만 스탈린은 정치범이 아니더라도 친히 굴라그로 보내드렸습니다. 정치, 행정, 언론, 예술, 과학 등 사실상 소련의 모든 분야에서 스탈린에게 조금이라도 불리한 발언을 하면 가감없이 굴라그로 보내버린 것이죠. 오죽하면 대숙청을 주도했던 소련 내부인민위원부 요원들까지 정치권 내부에서 줄을 잘못 서면 곧바로 굴라그로 보내졌을 정도였습니다. 그냥 스탈린을 제외하면 소련의 그 누구도 잡혀갈 수 있던 것입니다. 이처럼 무분별하게 개나 소나 노동교 화형에 처했으니 굴라그는 언제나 사람이 넘쳐났는데요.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 사람만 바글바글 모아뒀으니 살기는 어땠을까요? 그야말로 또 다른 차원의 지옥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지옥에서 수감자들은 운하, 고속도로, 통신망 설치라던가 석탄이나 구리 등 광물을 채굴하는 데 동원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굴라그가 무식하게 추운 동네라는 점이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수감자들에게는 공사에 필요한 기본적인 장비조차 지급되지 않아서 손톱과 곡괭이로 꽁꽁 얼어붙은 땅을 파헤쳐야 했죠. 전쟁과 혁명의 여파로 사회가 피폐한 상황에 식량이 원활히 보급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굴라그의 환경은 언제나 열악했고 위생 상태도 말이 아니었습니다. 거기다가 노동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식량 배급에서 열외되었고 수감자들 사이에서도 도둑질과 폭력이 만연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용소를 운영 중인 나라가 제대로 굴러는 갔을까요? 일 좀 한다고 해도 말만 잘못하면 저리로 끌고 가서 맨손으로 땅이나 헤집게 했으니 나라가 썩어 문드러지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결국 머지않아 그 상처가 곪아 터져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는데 여기서 악재가 하나 더 터지게 됩니다. 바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었죠. 이때 유능한 군인들을 이미 모조리 처형시키거나 굴라그로 보내버린 탓에 소련은 겨울전쟁부터 독소전쟁까지 열악한 상태로 처절한 전쟁을 벌여야 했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 그 소련이라는 거대한 나라가 독일에 무참히 짓밟힌 것도 굴라그가 크게 한몫했죠. 심지어 독일군에게도 굴라그의 존재는 악착같이 전쟁에 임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포로가 된다면 너도 나도 굴라그로 끌려가서 돌아오지 못한다는 소리를 들어버리니 독일군은 소련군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 더 악착같이 싸웠다고 하죠. 굴라그의 악명이 오히려 적군에게 더 열심히 싸워야 한다는 강박관념까지 심어준 것입니다. 심지어 이런 독일군의 생각도 틀린 게 아니었는데 실제로 포로로 잡히거나 전후 전범으로 분류된 독일군의 대다수가 굴라그로 보내져 시베리아 개척 사업에 투입되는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이 사망하며 굴라그의 형편도 그나마 나아졌습니다. 강제노동이 줄어들고 보급도 개선되었죠. 소련에 이어 러시아에서도 당시 억울하게 투옥을 당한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굴라그가 남긴 상흔이 해소된 건 아니었고 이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으로 남아있는데요. 바로 굴라그에 끌려갔던 수많은 소수민족 때문이었습니다. 대숙청, 대기근, 강제이주, 굴라그 투옥 등을 거쳐 전후에도 소련의 대대적인 탄압에 노출되었던 이들은 그 누구보다도 공산주의 체제와 러시아에 대해 강한 반발심을 가진 집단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소련이 붕괴되기 무섭게 지금까지 눈치만 보고 있었던 위성국가들이 광속 이탈하며 독립을 선포하게 된 것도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죠. 결국 유로마이단 혁명, 돈바스 전쟁, 그리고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러시아의 간섭에 격분하며 저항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인들도 그의 연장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굴라그는 한국과도 연관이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고려인과 조선인들도 대거 굴라그에 수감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중에는 항일투쟁에 앞장섰던 독립운동가들도 있었는데요. 많은 이들이 독립을 맞이하지 못한 채 쓸쓸히 죽음을 맞이했죠. 그리고 이러한 역사를 겪었음에도 북한은 정치범 수용소와 노동교화소 등 자체적인 굴라그 같은 것들을 운영하면서 한반도에서 그 비극을 오늘날까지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아픈 역사는 또 다른 아픈 역사를 낳고 이런 대물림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던 악명 높은 추운 지옥 굴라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